할렐루야, 아멘. 이른 아침 또한 어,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리시는 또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어, 보호와 축복을 약속하셨죠. 그럼에도 우리는 여전히 환난에 시달리며 또한 고통을 겪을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야곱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베델로 올라갔지만 그가 겪어야 할 고난과 또한 시련의 문제가 끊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에게 찾아오는 어, 인생의 역경 앞에서 우리가 과연 붙잡아야 할 소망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약속의 성취를 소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께 많은 축복을 받은 자예요. 복하면 물론 아브라함도 있지만 또한 야곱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은 새로운 이름을 받았고 또한 자손의 번성과 가나안 땅을 약속받았죠. 하지만 이러한 약속과 축복 속에도 불구하고 야곱의 인생에게는 어, 참으로 불행한 일들이 연이어 일어납니다. 그는 너무나도 사랑하는 아내 라헬과 그리고 아버지 이삭의 죽음으로 상실의 아픔을 겪었습니다. 장남에 대한 아버지의 기대를 저버린 또한 르우벤의, 르우벤의 어, 죄악을 또한 보아야 했습니다. 이처럼 슬픔과 고통 속에 던져지는 이 야곱의 삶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과도 너무나도 거리가 많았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야곱하면 축복의 사람, 복을 받는 사람인데 그만큼 이 복과는 너무나도 멀리 떨어져 지내는 사람과도 같았다라는 것이죠. 사실 우리도 참으로 고통 속이나 힘들고 슬픔이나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들 가운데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또한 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또한 말씀을 주시고 또한 은혜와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슬픔과 고통 속에서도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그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과 보호하심이 약속되어 있지만 과연 현실은 어떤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죠. 우리에게도 사랑하는 사람을 상실한 데 따르는 고통이 있습니다. 또한 자녀가 방황하는 일로 인해서 괴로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이 야곱의 삶과 어, 같은 동일한 삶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또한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또한 먼저 보내는 때도 있고, 또한 자녀들, 그리고 또한 많은 어려운 문제들이 우리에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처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너무나도 멀게 느껴지는 거예요. 분명히 나를 믿고 나를 보는 사람에게는 분명히 복을 주, 복을 줄 것이다. 나를 믿음으로써 또한 은혜를 주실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만 어, 참으로 그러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이런 느낌과는 상관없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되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라헬을 잃었지만 어, 또한 사랑하는 아들 어, 베냐민의 출생을 보았죠. 즉 생육과 번성의 약속이 성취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가나안을 주신다는 약속도 성취되어서 지금도 이 야곱의 후손이 그 땅에 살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었던 부분에 뒷절을 가게 되면 이제 야곱의 아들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또한 어, 하나님께서 또한 이 아들들을 통하여서 또한 우리 온 세계에 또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또한 축복하며 또한 받고 자라는 이 아들들을 통하여서 또한 계속해서 하나님의 또한 복음이 증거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으로 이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참으로 힘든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의 인생에서 고난이 끊이지 않더라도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되고, 또한 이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는 소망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고통은 잠시 후면 지나갈 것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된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이 기도 응답을 소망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야곱은 에서를 피해 라반에게 도망칠 때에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 자예요. 하나님의 보호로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해달라는 어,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다면 여호와가 자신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고 기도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 야곱이 기럇 아르바 근처 마므레로 가서 자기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고, 또한 이삭이 병들어 죽자 야곱과 에서가 아버지를 장사 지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기도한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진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위기 속에서도 야곱의 보호자가 되셨고, 또한 그가 무사히 집으로 돌아왔고, 또한 어, 아버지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아무것도 온 것이 아니, 아무것도 가지고 없지 않고 아무것도 없이 빈손으로 떠났던 야곱에게는 많은 자손과 또한 재물까지 더해서 돌아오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은혜며 하나님의 복이라는 것입니다. 야곱이 고난 속에 속에서도 부르짖는 모든 기도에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한 풍성한 물질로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기도에 응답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에 찾아온 고난이 올 때마다 우리는 기도에 기울이고 하나님께 나아간다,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우리 문제가 풀리지 않고 우리 인생의 어려움 그리고 또한 곤경이 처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거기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것이 아니라 절망에 빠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리의 호흡과도 같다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기도가 끊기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죽는다라는 거예요. 호흡이 사람은 호흡이 멈추면은 사람은 아, 죽음을 당하게 되죠. 이처럼 기도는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 삶 속에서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속에서도 기도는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어, 또한 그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때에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하나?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응답해 주실까? 막 조마조마하면서 아, 설마 안 들어주시진 않겠지. 너무 이렇게 마음 조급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딱 기도했으면 그 기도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바라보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슬픔이 있을 때나 고통 가운데에 신음할 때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한 대로 우리의 믿음을 성숙하게 하시고 또한 삶의 거룩함을 이루어 주심을 우리는 꼭 기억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 표면적으로는 하나님의 임재가 보이지 않는 것 같다 할지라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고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고 있는지 의심하곤 합니다. 그러나 야곱의 삶은 하나님의 약속이 온전히 성취된다는 그 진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슬픔과 고난 중에도 쉬지 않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 기도에 응답해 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와 약속을 이루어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또한 경험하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